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하나님의 바람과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내가 하나님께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나의 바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마땅히 바라야 할 것을 바라고 원해야 될 것을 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자기 점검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이 헛되고 헛되고 헛될 수밖에 없는 신앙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생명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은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다 바람을 가지고 있지요. 무엇인가를 성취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은 탓할 것이 아니죠. 뭔가를 바라는 마음, 이것은 아주 좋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람이 없는 존재라면 그냥 인간성을 상실한 비참한 존재일 수 있습니다. 또는 바라는 것이 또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상처를 주고 어떤 공동체와 인류 평화에 반하는 것이라면 그건 역시도 좀 허망한 잘못된 바람이고, 그런 잘못된 바람을 가진 존재 역시도 허망한 존재일 수 있겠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 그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잘 파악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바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놓치지 않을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하신 가장 놀라운 역사적인 사건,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하신 가장 놀라운 역사적인 사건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사건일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가 사랑하시는 아들 독생자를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는 것으로도 뭔가 모자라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는 그런 일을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얻으신 것이 무엇일까요? 인간은 어둠과 죄 속에서, 사망의 늪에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존재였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죄와 사망의 늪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빛이신 하나님께로 우리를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래서 어두움 속에 있던 존재가 빛 속에 있는 존재로 바뀌어진 거죠. 이것은 단순히 어두움에서 빛으로 이렇게 바뀌어진 어떤 장소의 이동 내지는 뭐 공간의 이동 이런 차원이 아니고 그 사람의 존재됨의 내용에